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한국인이 아카데미상을 받는 장면을 보고 알송이와 달송이는 신이 났습니다. 비록 외계인이지만 한국 영화를 사랑하는 것은 한국인 못지않네요. 그런데 알송이와 달송이는 최근 어느 기사를 보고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내용은 아카데미상이 세계 삼 대 영화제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세계 영화계를 주름잡는 영화상이 왜 삼 대 영화제에 속하지 않는 걸까요? 그렇다면 삼 대 영화제는 무엇일까요? 결론을 먼저 말하면 아카데미가 삼 대 영화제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영화제가 아니라 영화 시상식이기 때문입니다. 영화제는 한 도시를 중심으로 일정 기간 동안 출품된 수백 편의 영화를 상영하고 영화제가 끝날 때 시상식을 하는 형식입니다. 반면 시상식은 하루 동안 치러지는 행사죠. 아카데미 시상식은 미국 영화예술과학 아카데미가 주관하는 시상식으로 할리우드가 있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아카데미상이 삼 대 영화제가 아닌 삼 대 영화상이라고 해도 속하지 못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아카데미상은 한 해 동안 미국에서 상영된 영화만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국제영화상 하나만 전세계 영화를 대상으로 하고 있죠. 하지만 미국 헐리우드 영화는 전세계를 주름잡고 있기 때문에 미국 국내 전체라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는 것입니다. 아카데미상은 다른 영화제처럼 최고상은 없지만 작품상을 최고의 영예로 여깁니다. 그리고 아카데미란 말은 일반 명사에 가깝기 때문에 오스카란 별명을 더 많이 사용하지요. 그럼 세계 삼 대 영화제란 무엇일까요? 세계 삼 대 영화제는 칸영화제, 베네치아 영화제, 베를린 영화제를 꼽는데요. 이들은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국제영화제작자협회 연맹이 인정하는 영화제입니다. 깐느영화제, 칸느영화제라고도 하는 칸영화제는 프랑스 남부 도시인 칸에서 매년 오월 개최되는 국제영화제인데요. 전 세계가 인정하는 권위 있는 영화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칸 영화제의 최고상인 황금종려상은 작품상인데요. 한국 영화는 이천십구 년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수상했습니다. 베네치아 영화제는 베니스 영화제라고도 하는데요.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매년 팔, 구월에 열리는 국제영화제로 삼 대 영화제 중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고상인 황금사자상은 작품상인데요. 한국 영화는 이천십이 년 김기덕 감독의 피에타가 수상했습니다. 베를린 영화제는 독일 베를린에서 매년 이월 중순에 열리는 영화제로 삼 대 영화제 중에서 가장 진지하고 개방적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최고상인 황금곰상은 작품상인데요. 아직 한국 영화가 수상한 적은 없습니다. 정리하면 아카데미상은 영화제가 아니라 시상식이며 미국에서 상영된 영화에게만 주어지는 상이기 때문에 세계 삼 대 영화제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삼 분에 없는 상식의 차이, 오늘의 삼 분 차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